오늘은 한 달 남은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집중 분석을 해보겠다. 우선 던파의 밸패 주기는 약 1년이다. 가장 최근에 한 작년 8월에 진행되었던 밸패는 어땠을까? 유저들에게 두근거림을 준다던 박종민 디렉터. 실상은 수치 딸깍이었다. 그 수치조차 사람들이 이해하기 힘든 수치였다. 예를 들어 범위 좋고 util 좋고 난이도 쉬운 연엠마는 17% 상향, 그 반대인 여스커는 5% 상향이다. 반발한 유저들은 많았지만
밸런스 얘기가 지금 나와야 되는 게 아니냐. 뭐 좀 궁금한 것도 알겠는데 중천도 궁금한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제 밸런스에 대한
네. 네네. 얘기 드리면 같은 맥락에서 신규 스킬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또 하나 기획을 하고 있거든요.
후에 DDC에서 스킬 개편이 될 예정이니까 기다려 하고 여론을 잠재웠다. 이로써 박종민 디렉터님은 많은 깔개 직업들에게 색다른 두근거림을 선사하였다. 우선 디렉터님은 커뮤 징징글을 어느 정도 수용하시는 편이다. 작년 밸패 시점에도 인기 직업이 징징됐을 때 2차 개선을 해준 편이며 이번 스킬 개화 때에도 말 많던 직업들의 의견들을 듣고 개선해서 본섭으로 넘어왔다. 작년 DDC에서 박종민 디렉터는 밸패 방식 중 하나를 말했다.
여러 가지 지표 중에 대표적인 거 하나 딱 가져왔습니다.
요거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몇 개는 이름이 아예 다 없는데 한 두 개는 오픈돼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안 계신 레이드 보스 몬스터 중에 한 종의 데미지 데이터고요. 헌터랑 비질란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추가된 캐릭터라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공개를 했고요.
엔드 컨텐츠의 보스를 대상으로 딜 편차를 계산하는데 전 직업 1등이 섀도우 댄서였다. 그래서 이때 쉐대는 밸패 누락이 되었다. 인구수가 적은 고인물 직업은 저절로 평균 딜량이 높을 수밖에 없고 반대로 인구수가 많은 인기 직업은 뉴비들도 많이 하기에 평균 딜량이 낮을 수밖에 없다. 비주류 직업들이 수치조차도 못 받는 이유가 이거다. 여기서 소환사의 언급도 나왔는데
소환사 있잖아요. 소환사.
네.
소환사 5% 얘기하신 분이 있었어요.
네네네.
그러면 도대체 소환사는 지금 어디 있는 건가요, 그러면?
소환사는 10위권 내에 지금 존재하고 있다고.
10위권 안에 위치 중이라고 한다. 사진으로 보면 비질란테보다 더 높다는 것이다. 던담 하위권을 다투는 산사가 비질란테보다 세다. 그렇다는 건 이제 던담이랑 밸패는 아예 별개라는 소리다. 따라서 이번 밸패 수치 상향은 던담 딜이랑은 아예 다르고 util과 난이도는 밸패에 영향을 안 주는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모든 컷이 던담으로 정해지는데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던담 영향력을 줄이거나 밸패의 던담 딜량도 어느 정도 감안해줘야 된다고 생각한다. 두 번째, 구조 개선이다. 우선 스킬 개화가 진행된 이 시점 아직까지 구조 개선이 된 게 없다. 지금도 많이 부족하다 말하는 직업들이 보인다. 안타깝게도 이번 밸패 구조 개선할 가능성은 적을 것으로 보인다. 전체적으로 스킬 개화를 통해 개선시켜준 지금 또 2차 개선을 해줄 정도로 던파란 게임은 친절하지 않다. 더군다나 파업 관련으로 컨텐츠들 또한 delay 되고 있는데 비주류 직업들 구조 개선에 과연 힘을 써줄까? 안 써준다고 본다. 세 번째, 버퍼 패치이다. 제일 말 많은 건 뮤즈 앵콜 시스템이다. 이거 하나로 다른 버퍼들 다 씹어먹으며 일왕자리를 지키고 있다. 이것 또한 다른 버퍼들에게 줄 거면 스킬 개화 때 주었을 것이며 지금 입장은 꼬우면 뮤즈 키우면 됨으로 보인다. 세라핀 유저들은 항상 부활 횟수 늘려달라 말하지만 이것 또한 바꿔줄 거였으면 스킬 개화 때 바꿔줬을 것이다. 안타깝게도 버퍼 개편 또한 기대가 전혀 안 되는 상황이다. 마무리하며 이번 중천 시즌에 많은 신규 복귀 유저가 들어왔다. 성공적인 밸패는 보다 많은 수요층을 확보하게 될 것이며 이것은 곧 매출에도 영향이 갈 것이다. 가능하다면 비주류 캐릭터의 구조 개선 또한 바라고 있지만 그게 안 되더라도 개발자 코멘트를 적어 어떤 방향성으로 이렇게 패치를 하게 되었다라는 내용 정도라도 적어주면 사람들이 패치를 이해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